중년의 심리, 왜 이 시기의 관계와 삶이 다시 흔들리는가? 많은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 정도면 잘 살아온 것 같은데 왜 마음이 허전할까요? 예전처럼 열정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관계도 일도 삶도 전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 시기를 흔히 위기라고 부르지만 칼 융은 이 시기를 인생의 오류가 아니라 방향 전환의 시점으로 보았습니다. 중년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삶이 다음 단계로 이동하라는 요청을 보내는 시기입니다. 1. 중년의 흔들림은 개인 문제가 아닙니다. 중년에 찾아오는 혼란을 많은 사람들은 개인적인 나약함으로 해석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내가 감사하지 못해서, 내가 욕심이 많아서. 그러나 칼 융은 분명히 말합니다. 중년의 혼란은 정상적인 심리 과정이라고요. 젊은 시절 우리는 사회가 요구하는 방향으로 삶을 쌓아갑니다. 역할, 책임, 성취, 관계. 그러나 어느 순간 그 구조가 더 이상 내면의 요구와 맞지 않게 됩니다. 이 불일치가 중년의 불안을 만듭니다. 이 중년은 자아의 목표가 끝나는 시기입니다. 칼 융의 심리학에서 인생의 전반부는 자아에고를 형성하는 시기입니다. 인정받는 것, 자리 잡는 것, 비교해서 이기는 것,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는 것. 이 목표들은 분명 중요했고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중년에 들어서면 자아 중심의 목표는 자연스럽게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준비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럴 경우 사람은 내가 잘못 살았나? 라는 잘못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3. 왜 이 시기의 관계가 흔들릴까요? 중년의 혼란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동시에 나타납니다. 특히 부부관계, 오래된 연인관계, 가족관계에서 강하게 드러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관계들은 젊은 시절의 자아 구조 위에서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며 내면의 중심이 변하기 시작하면 관계 역시 그 변화를 따라가지 못해 마찰을 일으키게 됩니다. 4. 중년의 사랑은 왜 더 외로울까요? 많은 사람들이 중년에 느끼는 외로움을 사람이 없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자기 자신과의 거리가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공허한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 채 관계만 유지하려 하면 사랑은 위로가 아니라 더 큰 공허를 드러내는 거울이 됩니다. 5. 칼 융이 말한 중년의 전환. 칼 융은 중년을 개성화 과정의 본격적인 시작점으로 보았습니다. 이 말은 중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진짜 나에 대한 질문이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가면을 내려놓고 타인의 기대를 벗어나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는 시기. 그래서 중년의 불안은 삶이 무너진 신호가 아니라 삶이 깊어지려는 신호입니다.
6. 중년에 자주 나타나는 심리적 증상들. 중년의 전환기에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경험합니다. 이유 없는 무기력, 이전에 즐겁던 것들의 무미함, 관계에 대한 회의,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 욕구. 이것을 충동이나 변덕으로만 해석하면 사람은 더 큰 혼란에 빠집니다. 칼 융의 관점에서는 이 모든 증상이 무의식의 요구입니다. 7. 이 시기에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년의 흔들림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잘못된 대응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관계 파괴, 충동적인 새로운 사랑, 무작정 삶을 뒤엎는 결정, 감정을 억누른 채 버티기. 이 선택들은 내면의 요구를 이해하기보다 회피하려는 반응일 가능성이 큽니다. 8. 중년의 과제는 다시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칼 융은 말합니다. 중년의 과제는 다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진실해지는 것이라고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무엇을 더 이상 속이고 싶지 않은가? 이 질문을 피하지 않을 때 중년은 위기가 아니라 전환의 문이 됩니다. 9. 중년 이후의 사랑은 달라져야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사랑과 같을 수 없습니다. 덜 불안해야 하고, 덜 증명해야 하며, 더 솔직해야 합니다. 이 시기의 사랑은 나를 채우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이미 있는 나로 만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의 전환 이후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칼 융의 심리학 후반 인생의 심리. 우리는 무엇으로 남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삶의 후반부에서 성공보다 중요한 것, 관계보다 깊은 질문, 그리고 잘 산 인생의 새로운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